반갑습니다. 어이구 씨 놀래라. 부부조사 빡꾼입니다. 오늘 하산한 곳은 장승포 후린여라는 포인트에 하산을 했습니다. 이 포인트에 내려보니까 바로 앞쪽 앞쪽 왼쪽 편하고 수중여들이 군데군데 많이 있네요. 평균 수심이 뭐 사, 오 미터 밖에 안 된다고 하네요. 바로, 바로 밑에가 수중여가 보입니다. 바로 준비를 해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천천히 와서 초리 때 볼라면 죽는다. 오랜만에 파우더를 같이 넣었습니다.
어,
예.
내 끝이 없다.
하나도 없나? 뭔지 말하노? 큰거?
어.
그 가방 여러분 있는데 잠시만. 같이 채비하고 같이 하자. 채비하고 또 카토 칠라 하지. 도끼 들고 있다. 자, 어, 채비는 끝났어. 미끼도 안 챙겨왔다. 잠시만. 음, 미끼가 좀 많습니다. 크릴은 아직 내 크릴 안 녹았을 것 같은데.
원래 공부 못하는 애들이 그 연필 많이 갖고 다니는 거 있잖아.
공부 뭐 하나도 연필 많이 들고 다닌다고?
어, 연필 깔별로 갖고 다니는 거.
해봐야 크릴 한 개하고 홍게밖에 없다. 그럼 말을 해도 그런 식으로. 아, 나 커피 한 잔 먹고 가자. 파이팅. 야, 어서 잘 보이네. 야, 근데 왜 고수 여길 던져야 졸로 던지? 그럼 나는 졸로 던져야 된다, 이거. <laughs> 하여튼 생각한 거. 첫 번 바로 오는 거 아이가? 꿉꿉하게 더우면서 왠지 잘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든다. 오늘 와이프 오랜만에 손맛 무조건 볼 겁니다.
오랜만에 아니고 내가 노력 안 한 거라고.
네가 뭘 노력을 안 한 거야. 네 실력이지. 날이 벌써 지금 열 시가 됐는데 꿉꿉합니다. 꿉꿉하고 해도 없고 왠지 벵에돔이 팍팍할 것 같네요. 장승포 동섬. 자, 후린여에서 사용하는 채비 낚싯대 일 점 이오 경질됩니다. 릴 삼천 번, 스풀만 이천오백 번, 원줄 일 점 이오 semi floating, 목줄 일 호, 찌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제로 알파, 바로 밑에 찌 멈춤 고무 달고 십오 센티미터 밑에 직결했습니다. 목줄은 좀 짧게 했습니다. 일 미터 칠십 정도. 바늘 벵에돔 전용 받는 삼 호 봉돌은 물리지 않았어요. 오늘 사용하는 밑밥은 빵가루 세 봉, 벵에돔 파우더 한 봉, 미끼는 배크릴, 염색크릴, 홍게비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제 지금 아침이라서 잡어도 없어요. 잡어도 없고 지금 이제 들물이 시작 중입니다. 포인트 앞쪽에 보면 군데군데 여기도 수중여, 여기도 수중여, 저기 수중여, 수중여가 엄청 많습니다. 고기가 한번 피어오르면 굉장히 잘 될 것 같아요. 일단 이렇게 채비는 이렇게 됐고 후린여에서 바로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캐스팅은 뭐 남자 아이가 크릴 써야지. 크릴. 크릴이 좀 탱글탱글 해야 되는데 아예 입질 하나도 없나. 포인트 수심이 낮기 때문에 목줄을 길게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아직 조류도 없고 잡어도 없습니다. 아침이라 그런지 이 크릴이 조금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, 아침이라 그러니까 홍게비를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. 개비개비 홍게 이리와. 바로 앞에 이 수중여가 있어갖고 멀리 말고 바로 앞에 먼저 살살 해봐야 될 것 같네요. 지금 아침이라 그런지 잡어가 지금 안 보이고 있습니다. 말끝나기 무섭게 또 달라덤비는 거 아이가? 왔어. 자, 첫 잡어가 뭔가 아직까지는 물이 차기 때문에 계속 꾸준히 하다 보면 나올 겁니다. 아, 이거 방금 한 번 던진 건데 아까 뭐 다시 재탕해야 되겠. 하, 지금 사용하는 채비가 벵에돔 기본 채비입니다. 기본. 자, 벵에돔이 몇 시에 올라올라온 거. 첫 벵에가. 아씨, 발이 왜 이렇게 불편하네. 자, 입질, 입질, 또 입질합니다. 바로 가져가는데 뭔지 모르겠지만. 어, 어 빠졌어. 영아, 내 던진데 저 뒤쪽에 던지라. 앞에 잡아 분리 좀 해보게. 아, 이게 뭐 아침부터 쑥쑥 가져가는데 뭐지? 아, 또 아침부터 사람 괴롭히네. 웬만하면 내 던진데 던져. 내 던질게 먼저. 자, 입질, 입질. 와, 왔어. 첫 벵에가 바로 두세 번째 만에. 맞지? 벵에 왔어. 핍니다. 지금 정렬되자마자 바로 정렬되자마자 영아, 저 뒤쪽이다. 정렬되자마자 바로 가져가 보네. 와, 사이즈는 그래 안 큽니다. 한 이십, 한 이, 삼? 이따 나가서 그냥 사이즈 안 되는 고기는 다 방생할게요. 지금 세 번째 캐스팅 만에 바로 입질을 받았습니다. 정렬되기 전에 입질하는 거 보니까 한 일 미터 오십까지 피는 것 같아요. 지금 날씨가 너무 흐릿해서 잘 안 보이지만 조금만 뒤쪽으로 하자.
이렇게 목줄 짧게 해갖고 전유동 채비하면 입질이 시원시원합니다. 찌 정렬 되자마자 찌 스토퍼가 살짝 내려가면서 찌까지 같이 내려갑니다.
성년이는 한 마리 잡으면 말이 너무 많아.
그렇지, 나는 말이 많아요. 제가 지금 STROFT 원줄 저서 사용한 지가 거의 뭐 한 달은 넘었는데 사용해 보니까 진짜 꼭 추천드리고 싶은 원줄 목줄입니다. 처음 이제 들어보는 이제 원줄 목줄이다 보니까 솔직히 믿음이 안 갔어요. 믿음이 안 갔는데 제가 한 달 조금 더 사용을 해보니까 원줄 목줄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지금은. 두 번째 벵에 올라와야 되겠는데 잘못 아닌데 곰이 거기 있는데 벵에 맞는 것 같은데.
꿈 꿨나?
꿈이 아니고 약간 흐린 날씨에도 자세히 집중하고 있으면 뒤집어지면서 보이더라고. 두 마리 정도 내가 봤어 분명히. 니는 그럼 다시 좀 올려라. <laughs> 아, 올렸나?
조금 놀랐다.
그걸 그새 또 내, 내 말을 못 믿고 올렸어? 자, 벵에야 벵에야 오이라. 어딨어? 벵에도 어딨어?
오.
자리 자리.
그래도 니는 계속 곰이라도 잡네.
물속에 돈 말고 뭐 다른 거 있더나? <laughs> 바늘 모양으로 쓰던 거 계속 써야지. 우와, 뭐고? 우와, 세다 세다. 벵에다. 드디어 와이프가 벵에 한 마리 했습니다. 와, 힘도 좋고. 멀리서, 멀리서 와보네. 어, 잘 버티라. 자, 내리고. 와, 멋지다. 벵에 맞다. 백 퍼센트다 이거. 와, 좋네. 뜰채질 해야 되나? 아우, 됐다. 너무 억지로 땡기지 말고. 오우씨, 사이즈 좋다. 대박이다. 야, 씨, 이십오 반, 이십구 반 와이프가 한 마리 했는데, 우와, 빵 보세요. 자기가 했으니까 축구합니다. 야, 손맛 좋아?
좋지.
자, 낚싯대를 놓고 해야지. 와, 사이즈 굉장히 좋네. 좀 멀리, 멀리서 좀 큰 게 뭐니? 준비했나?
나는 한 마리 잡았다고 말 많아지는 여자 아니다.
어, 나는 입이 싸서 원래 말이 많아. 한 마리만 줘라. 입질이 없네. 조류가 왼쪽으로 박, 입질, 입질. 우와, 뭐고? 순식간에 사이즈. 어, 벵에도 맞아. 아이고. 사이즈는 작지만, 벵에도 맞. 자, 이제 핀다, 펴. 까, 나는 왜 이거야? 야, 이거는, 이거는 솔직히 너무 작다. 아, 나 진짜.
빵생. 뭐 조그만 거 잡았다고 거들고 보지도 않네 이제. 그래도 뱅에라고 박더라. 야. 야, 그새 내 입질 봤는데 던진다. 와, 빠르다 빨라. 오, 찌까지 들어갔다. 야. 우와, 크지? 오, 와이프 대박입니다. 아, 대기하고 있다. 어, 옳지. 요, 잘 버티고 있어. 와, 긴꼬리다, 긴꼬리. 야, 이십 중반 하는 긴꼬리를 잡아냈어, 와이프가. 긴꼬리 맞네. 와, 이십오 급 긴꼬리를 한 마리. 이야, 오늘 점심 긴꼬리 먹는 거야? 이야, 니 긴꼬리를 잡아내고. 자, 너 나라. 방, 아니, 사이즈는 그래 안 큰데. 그, 머리 쪽에 잡아요, 머리 쪽. 머리 쪽. 야, 긴꼬리를 한 마리 해봤네, 야. 어휴, 긴꼬리 벵에돔이.
상현이 누나만 믿고 오늘 따라와.
알겠습니다요. 아우, 기분 나빠. <laughs> 야, 긴꼬리. 나는 아까 그거보다 더 크다고 난리지길래. 긴꼬리가 다르더나?
야, 맨 처음에는 꾹꾹도 안 했다.
어.
그냥 박더라. 그냥 가만히 있더라, 박아가.
그러니까 여기에 여들이 많았어갖고 나는 니거 뒤에 찌 보고 있었거든? 가더만 앞에 있는 던질지까지 쏙 들어가는 거라, 소혜라. 와, 뭔가 있네.
우와, 잠깐.
올려라, 올려. 아, 나 빠졌어. 아, 난 또 빠졌어. 우와, 좋다, 좋다, 좋다. 와이프가 연타하고 있습니다. 좋아, 좋아, 좋아. 사이즈 한번 보자. 작, 작다. 아, 뭐 세다 이러더만 뭐 작노. 방생해줘라. 너무 작다. 긴꼬리네.
그러다.
어, 그 아가미 까맣다 아이가.
어.
비늘이 작고 그게 긴꼬리다.
뭐, 그래도 남자 사진 찍고
아니다. 사진 찍을 걸 사진 찍어야지. 그 뭐 십오 센티미터짜리를 사진 찍으려노 이 사람이. 욕먹으려고. 하여튼 고기 욕심 많아요. 내보고 고기 욕심 있다더만. 요, 요 긴꼬리가 이리 많노. 방생 잘해주고.
고기라서 힘이 좀 같다.
아, 와이프가 방생해줬습니다. 사이즈가 작아서. 입지 없다. 좀 쉬었다 할게. 나는 밥 준비할란다. 긴꼬리 아까 이십오 급 때는 긴꼬리 한 마리 치야 되겠네. 아, 다 힘, 힘이 장난 아니네, 이거.
아유, 완전 깊네. 자, 어, 와이프가 아까 이십 중반 되는 긴꼬리 벵에돔 한 마리로 이렇게 점심을 만들었습니다. 김밥에 회를 이렇게 얹혀갖고 먹어보고 싶었는데 어, 굉장히 맛있게 보입니다.
이거 섞어야 되는 거가.
어, 섞어도 되고 일단 그냥 먹어도 되고, 섞어도 맛있, 맛있다던데 섞어봐. 그 초장에 섞어갖고 단디 섞어라이.
음.
야, 오늘 막 와이프 덕분에 이 긴꼬리 벵에돔 해갖고 먹네. 와, 또 맛있까. 음, 회덮밥. 음, 야, 살이 쫀득쫀득하다. 음,
음.
와, 좋네. 회가 쫄깃쫄깃하다. 긴꼬리 완전 다르다, 저거랑.
아, 그게 완전
완전 다르지?
아, 식감.
음,
음. 맛있네.
음, 음. 아니, 회를 잘 먹는다, 오늘따라.
응?
회를 안 좋아, <laughs> 원래 안 좋아하잖아.
맛있네, 이거. 근데 맛있다.
살 씹히는 식감이 완전 다르지? 일반 벵에돔하고.
어떡해. 똑같은 병인데 맛있네.
음. 아, 야, 이거 김밥에 이래 올려 와사비 좀 진짜 맛있네. 아, 너무 회가 맛있는가 봐.
난 이거 따로 먹을 거야. 어, 나 이건 맛있다. 따로가 맛있다.
어.
음.
이거 그것도 자기 먹어. 음.
아니야.
아이고, 안다. 니 먹는 척 하면 돼, 그래.
뭐라, 다 뺐다.
색깔이 노랗구만.
다 뺐다.
<laughs> 여기 보이는데.
<laughs>
이거 사람 죽는 거지. 아니, 좀 속이려면 좀 제대로 속여라. 와.
둘밖에 없는데 속일 수가 없다.
음. 자, 점심을 맛있게 먹었습니다. 오후 낚시를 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이프는 네 마리 잡았다고 소마 봤다고 좀 신나네. 저는 못 봤으니까 바로 또 낚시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잡어는 생각보다 많이 없습니다. 자, 잡어가 피어오르지도 않고. 역시 전유동은 어려운 건가? 왔어요. 뱅에, 아니다. 어, 뱅에 마, 뭐고?
아유.
야, 이, 이거는 뭐 뱅에가. <laughs> 야, 이거 너무 귀엽다. 야, 근데 니 뭐, 내 지금 아무리 작아도 대상어 잡은 건데 웃었어? 웃겨?
어.
<laughs> 내가 생각해도 좀 웃기네. 장타, 장타.
지렁이 많이 났다.
어, 봤다. 근데 과자대가 있더라.
찌뿌됐는데?
어?
그쵸?
어. 그, 저녁에 들어가 소주 한잔 해. 몸에 좋아.
혼자 먹어.
<laughs> 자기는 한 여덟 마리 잡은 것 같은데, 맞지? 들어간다, 들어간다. 찌든. 왔어, 왔어. 와, 왔어. 드디어 한 마리 왔습니다. 뱅에도 맞지? 뭐고? 뺑?
펜스가 올라오네. 옆에, 옆에, 옆에 젤리가 오네.
<laughs> 뻥.
와, 야, 사이즈 좋다.
아, 입에 먹었는데 옆에 아, 아메 걸렸지. 아, 진짜. 아, 나 진짜. 쿡쿡 하길래 난 바로 뱅에 왔다 이런. 정리하자. 자, 오늘 장승포 동섬입니다. 동섬 후린여라는 포인트에서 벵에돔 낚시를 해봤습니다. 뭐 큰 마리수는 못했지만 재밌게 놀다 갑니다. 주위에 청소 좀 하고 정리하고 마무리 짓고 이제 다음 주에도 재미난 벵에돔 낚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정리해보자. 아, 저 쓰레기를 카멜레오 요 담배하고 새끼 잡으러 가야 되겠네. 어우 씨, 냄새. 이거는 잘못 건드렸다가는 씨 큰일 나겠는데. 오, 냄새. 담배. 요 쓰레기들은 잘못 건드렸다는 바로 피부병 걸리겠네. 아유 씨.
어, 냄새.
어? 청소를 하시다. 자, 보시면 갯바위 엄청 깨끗합니다. 쓰레기까지 싹 다 주웠어요. 아이고, 광, 광이 번쩍번쩍 날 거면 저기 <laughs> 스님? 스님, 많은 마리수는 아니지만 한 여덟 마리, 아홉 마리 잡은 것 같은데 너무 작아서 다 방생했습니다. 두 마리 있는데 한 마리가 와이프가 잡은 게 이십 후반 정도 돼서 그렇지 가져가실 분 있으면 드리고 안 그러면 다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또 진짜 빵 크네. 빵도 크고 사이즈도 크고. 와. 야, 이, 어, 어, 야, 삼십 급이다.